삼십. 여러 사람들이 모여드는 곳에서는 어디나 으레 그런 법이지만 쉐르바츠키 일가 사람들이 찾아간 독일의 조그마한 약수에서도 사회의 결정화라고 할까, 매개 사회 성원들에게 저만큼 일정, 일정불변한 지위를 규정하여 주는 그런 흔히 보는 현상이 벌어졌다. 마치 물 한 방울 한 방울이 냉기를 만나면 반드시 일정한 눈의 결정체를 형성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약수터에 찾아오는 새 사람들은 즉시로 각각 자기에게 어울리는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것이었다. 퓨르스트, 쉐르바츠키 잠트, 게말린, 운트, 튀흐테르, 쉐르바츠키 공작 부부와 영양, 독일어는 차지한 주택과 그들의 명성과 또 그들이 만나게 된 친지들로 하여 곧 그들에게 미리 제정되어 있는 일정한 지위에 안착되었다. 이해의 약수에는 진짜 독일의 퓨르스린 대공비이 와 있었다. 그리하여 사회의 결정화는 한층 더 활발하게 진행되었다. 공작 부인은 꼭 자기 딸 끼찌를 대공비에게 배알시키려고 하였다. 그래 도착한 이튿날 드디어 소원이 성취되어 배알식이 있었다. 끼찌는 파리에서 주문해온 매우 아담한, 즉 다시 말하면 매우 화려한 여름옷을 차리고 정중하면서도 아리따운 자세로 배례를 하였다. 대공비는 이 어여쁜 얼굴에 다시 장미꽃이 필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하였다. 이리하여 쉐르바츠키 일가 사람들에게는 즉시 일정한 생활의 궤도가 설정되어 이미 거기서 빠져날래야 빠져날 수가 없었다. 쉐르바츠키 일가 사람들은 영, 한 영국 귀부인의 가, 한 영국 귀부인의 가족과도 쉐르바츠키 일가 사람들은 한 영국 귀부인의 가족과도 독일의 어떤 백작 부인과도 최근에 전쟁에서 부상당한 그 부인의 아들과도 스웨리, 스웨리에의 학자와도 카나트시 남매와도 지면하게 되었다. 그렇지만 쉐르바츠키 일가의 주되는 교제는 자연히 마리아 에브게니에브나 르치쉐아라는 모스크바에서 온 부인 모녀와 그 딸은 끼찌처럼 실연 끝에 병이 든 처녀여서 끼찌에게는 매우 불쾌하였다. 끼찌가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는 모스크바의 한 대좌를 상대로 맺어졌다. 그 대좌는 끼찌가 알기에 평생 군복에 견장을 단 옷차림이던 것이 여기 와서는 유달리 조그마한 눈에다가 옷을 목을 드러내놓고 울긋불긋한 넥타이를 맨 품이 매우 꼴불견인데다가 또 한 번 달라붙으면 짓궂게 떨어질 줄을 몰라 참으로 질색이었다. 이 모든 것이 아주 고정되어 버리자 끼찌는 몹시 무료함을 느끼게 되었다. 더더구나 부친이 까를, 까를스바드로 떠나고 모친과 단둘이 남게 되면서부터 이 갑갑증은 곱절 더 심하여졌다. 끼찌는 자기가 이미 아는 사람들에 대하여서는 별로 흥미를 가지지 않았다. 그들에게서는 이미 아무런 신기한 것도 찾아볼 수 없으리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었다. 그리하여 지금 약수에서 내심 그 여자가 주로 흥미를 느끼는 것은 자기가 모르는 사람들의, 사람들에 대한 관찰과 추상이었다. 워낙 끼찌는 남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 항상 무사람들에 대하여 가장 아름다운 것만을 상상하였으며 그 중에도 자기가 모르는 사람들에 대하여서는 특히 그러하였다. 그래 지금도 저 사람은 누굴까? 그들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그리고 그들은 대체 어떤 사람들일까? 하고 추측을 하면서 끼찌는 가장 훌륭하고도 아름다운 성품들을 혼자 속에 그려보았으며 또 자기의 관찰을 통하여 그 추측이 틀림없음을 확인하는 것이었다. 이런 사람들 가운데서도 각별히 끼찌의 관심을 끈 것은 병든 러시아 부인, 모두 그를 슈달리 부인이라고 불렀다. 과 같이 약수에 온 한 러시아 처녀였다. 슈달리 부인은 상류사회에 속하는 여자였지만 제대로 운신도 못하는 병신이어서 가끔가다 날씨가 좋은 날에나 한 번씩 환자차를 타고 약수터에 나타날 뿐이었다. 슈달리 부인은 러시아 사람들하고는 아무와도 교제를 맺지 않았는데 그것은 공작 부인의 해석에 의한다면 병으로 인해서라기보다는 차라리 거만한 성품에서 오는 것이었다. 그 러시아 처녀는 슈달리 부인의 시중을 드는 이외에 또한 이 약수에 많이 와 있는 중환자들을 두루 찾아다니며 가장 자연스러운 태도로 그들을 간호하는 것이었다. 이 러시아 처녀는 끼찌의 관찰에 의하면 슈달리 부인과 친척간이 아니며 또 그렇다고 해서 삭전을 받는 심부름꾼도 아니었다. 슈달리 부인은 처녀를 가리켜 그저 와렌까라고 불렀으며 한편 다른 사람들은 와렌까 양이라고 불렀다. 끼찌는 슈달리 부인이나 또 자기가 알지 못하는 기타 사람들을 대하는 그 처녀의 태도를 관찰하는 데 흥미를 느껴, 느낀 것은 더 말할 것도 없고 나아가서는 흔히 있는 일이지만 이 와렌까 양에 대하여 말할 수 없는 호감을 느꼈으며 또 가끔가다 부딪히는 시선으로서 저편에서도 자기에게 호감을 품고 있다는 것을 느끼었다. 이 와렌카 양은 이미 청춘이 지나가 버린 것도 아니고 애초부터 청춘이라는 것을 모르는 여자 처녀인 듯 싶었다. 그 처녀의 나이는 십구 세로도 볼 수 있고 삼십 세로도 볼 수 있었다. 그의 생김생김을 유심히 뜯어본다면 비록 얼굴의 병색은 돌망정 용모는 추하다기보다 오히려 미인축에 넣을 수 있었다. 만약 몸만 그렇게 몹시 여위지 않고 또 중키에 어울리지 않는 진해 큰 머리만 아니었던들 그 처녀는 몸매도 폭 아름답다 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어쨌든 그 처녀는 남자들의 눈으로 볼 때 결코 매력 있는 여인은 되지 못하였을 것이다. 그 처녀는 이를테면 아름답고 아직 꽃잎도 고스란히 남아있지만 이미 시들어버린 향기 없는 꽃송이와도 흡사하였다. 그 밖에 또한 그 처녀가 사내들의 눈에 매력 있는 여인으로 보일 수 없는 또 한 가지 이유는 끼찌에게는 진에 많이 있는 것, 즉 억눌린 생의 불길과 자신의 아름다움에 대한 의식이 부족한 그것이었다. 봄에 그 처녀는 언제나 의심할 여지 없는 보람찬 일에 분주하여 다른 일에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는 듯하였다. 자기와는 정반대인 그 처녀의 이런 점이 특히 끼찌의 마음을 끌었다. 끼찌는 바로 그 처녀에게서, 그 처녀의 생활 태도에서 지금 자기가 애절하게 희구하는 것, 즉 지금, 지금의 자기에게는 마치 구매자를 기다리는 상품의 전람회처럼 창피한 것으로밖에 여겨지지 않는 그 혐오스런 사교장의 남녀 관계를 떠난 생활의 흥미, 생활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였다. 자기의 미지의 벗을 유심히 관찰하면 할수록 끼찌는 이 처녀야말로 자기가 여태 머릿속에 그려온 그 가장 완전 무결한 인간이라는 확신을 더욱 굳게 하였으며 또 그런 만큼 그 처녀와 가까이 사귀어 보고 싶은 욕망도 한결 더 간절하였다. 두 처녀는 하루에도 몇 번씩 만났는데 매번 만날 때마다 끼찌의 눈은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 누구예요? 어떤 사람이에요? 당신은 내가 상상하고 있는 것처럼 훌륭한 분이죠. 정말 그렇지요? 하지만 제발 하고 끼찌의 눈은 보태어 말하였다. 내가 당신과 가까이 사귀려고 추근추근 달라붙는다고는 생각지 마세요. 난 그저 당신을 찬미하고 당신을 사랑할 뿐이에요. 나 역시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은 참 무척 사랑스러운 분이군요.
정말 내가 좀 더 한가한 몸이라면 난 곱절 더 당신을 사랑했을 거예요. 하고 미지의 처녀의 눈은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리고 사실 끼찌가 보기에도 그 처녀는 언제나 바르, 바쁜 몸이었다. 즉 어떤 러시아 가정의 아이들을 약수터에서 데려다 주는가 하면 앓는 여인에게 쇼를 가져다 감싸주기도 하고 신경질을 부리는 병자를 달래기도 하고 또 누군가의 커피용 비스케트를 사다 주기도 하였다. 슈르바츠키 인가 일가 사람들이 도착한 지 며칠 안 되어 어느 날 아침 약수터에는 모든 사람들의 반감에 넘친 주목을 끈 새로운 얼굴이 둘 나타났다. 그것은 키에 어울리지 않는 짤따란 낡은 외투를 입고 갈퀴 같은 손과 순진하면서도 한편 험상스런 검은 눈을 한 굉장히 큰 키에 허리가 구부정한 사나이와 옷차림이 야비하고 몰추미하기 짝없는 얽기는 했지만 곱살스런 여자였다. 여자였다. 이 두 남녀가 러시아인이라는 것을 알자 끼찌는 곧 자기 머릿속으로 그들에 대한 아름다우면서도 눈물겨운 로맨스를 꾸며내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공작 부인은 요양객 명부에 의하여 이 두 남녀가 니콜라이 레윈과 마리아 니콜라예브나라는 것을 알아내고 이 니콜라이라는 인간이 얼마나 추잡한 위인인가 하는 것을 끼찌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그래 이들 두 사람에 대한 모든 공상은 대번에 흩어지고 말았다. 모친에게서 그런 이야기를 든, 들은 탓도 있지만 그보다도 더 그것이 콘스탄틴 레윈의 형이라는 그 사실로 하여 끼찌는 갑자기 이 사람이 어디 없이 이 사람이 이 두 사람이 더없이 불쾌한 존재로 되었다. 경련을 일으킨 듯 머리를 대고 내흔드는 니콜라이의 모습을 볼 때마다 끼찌는 북받치는 혐오감을 억누를 수가 없었다. 끼찌는 짓궂게 자기를 뒤쫓는 그의 휘둥그런 무서운 눈망울 속에 증오와 조소의 빛이 스며있는 듯이 느끼었다. 그래 그 여자는 될수록 그와의 상종을 피하려고 애쓰는 것이었다.